여름에는 물고기들이 질식해 죽을 정도로 더웠습니다. 지구촌 여러 곳에서 산불, 홍수, 가뭄으로 인한 재난사고가 전에 비해 훨씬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이상현상이 인간의 과욕이 창조 질서를 교란시키고 하나님의 인내심을 시험한 결과로 빚어진 지구온난화 때문이 아닐까. 그렇다면 이 이상현상은 하나님이, 하나님 당신이 응징해 주시는 현상이 아닐까. 앞으로 그래서 점점 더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앞으로 염려됩니다. 흙과 물과 공기가 분해해내고 정화시킬 수 있는 정도 이상의 쓰레기와 오염물질을 만들어내지 말아야 할 터인데 인간들은 그것들을 점점 더 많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더 오염하기 전에 전 지구적 차원에서 특단의 대책이 세워져야 할 것 같습니다. 역사학자 아놀, 아놀드 토란, 토인비가 중세 수도원의 수도사들이 보여준 기도와 독서, 근면하면서도 절제 있는 노동, 그리고 검소하고 질박한 생활태도, 이렇게 세 가지가 인간들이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서 삶을 영위해 가야 한다고 하는 자세라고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을 지배하는 경제주의는 그것이 자본주의든 사회주의든 경쟁적으로 더 많이 생산해서 더 많이 소비하도록 유도합니다. 그런데 물질을 과용하고 남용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뻔한 것입니다. 그건 멸망의 방향으로 몰아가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부자는 천국에 가지 못한다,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 하는 예수님 말씀이 인간들의 생활 방식으로 정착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인간들이 적은 것에서 행복을 찾고 부족한 것에서 의미를 찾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캐나다 연합교단은 교단 차원과 교회 차원, 그리고 나아가 교인들 개인 차원에서도 charity, 자선, 서비스, 봉사, advocacy, 옹호, 저스티스, 성의, 정의, 이 네 가지를 세상에서 행하기를 권고하는 선교 지침으로 삼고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가난한 이들, 가난한 이들에게 자선을 베풀고 지식이나 기술이나 능력이나 권력이 있으면 그것들이 필요한 이들에게 봉사하고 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관행과 편견에 의해서 혼으로 몰려 사는 인권적 약자나 소수자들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주고, 그리고 불의한 권력이나 경제적 관계들의 압박이, 압박에 대해서는 완강하게 저항함으로써 정의와 평등이 편만해지게 하는 그런 행위가 곧 교단은 물론이고 신앙인 개개인이 세상살이에서 예수, 예수님이 요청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나라 건설운동에 참여하는 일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오니 그것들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에 옮겨보려고 노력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기 빕니다. 그렇게 하면 내가 내 자신에게 자랑스러움을 느끼게 되고 그래서 자존감을 갖고 살아가게 될 것이니 그게 바로 곧 축복이요 은혜일 것입니다. 하나님, 정기진 목사님이 이 교회에 부임한 지 십삼 년 만에 넉 달, 넉 달간의 안식일을 가졌습니다. 그는 겸손하고 성실하며 무엇보다도 이 교회의 처지와 이 교회가 지향하는 목적을 잘 이해하고 우리를 그 방향으로 안내하려고 노력하는 목자, 목회자입니다. 당신께서 그와 그의 가정을 잘 보살펴 주시기를 빕니다. 당분간 성, 최성해 목사님이 수고를 많이 하실 것인데 교인들 모두가 그를 잘 도와줘야 마땅합니다. 하나님, 당신께서도 그를 간단 없이 잘 지켜주시기를 줄로 믿습니다. 이제 곧 가을이 오고 주야간에 기온차가 심해질 터인데 어린이들로부터 사마일의 회원님들에 이르기까지 저희들의 육신을 잘 보살펴 주시기를 빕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빕니다.